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다 분석해서 핵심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발란체 분석 영상이고요. 자, 간단하게 아발란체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이 아발란체는 기본적으로 레이어 제로 블록체인입니다. 이 레이어 제로라는 것은 레이어 원 블록체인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플랫폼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더리움과 같은 레이어 원 블록체인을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레이어 투도 있는데 이건 레이어 원이 본점이라고 한다면 레이어 투는 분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레이어 원에서 잘 되고 있으니 레이어 투를 여럿 이렇게 만들게 되는 것이죠. 자, 어쨌든 본래 블록체인 하나 만들려고 하면 시간도 돈도 많이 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아발란체를 사용하면 아주 쉽고 빠르게 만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lockup과 관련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일단 아발란체의 유통량은 총 발행량의 사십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의 lockup 물량들이 풀리게 되는데 이천삼십 년까지 모든 lockup 물량들이 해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육 년이 좀 넘는 기간 동안에 자, 오십 퍼센트가 넘는 물량이 어, 시장으로 유입이 된다 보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당연히 이런 물량들이 시장에 어느 정도 부정적인 부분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천천히 풀리기 때문에 lockup 물량으로 인해서 갑자기 급락하는 일은 없겠습니다. 자, 이제 시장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시장 상황은 이 시장에서 지수 역할을 하고 있는 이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래서 이 비트코인, 우리 코인에도 굉장히 강하게 영향을 주고 있고 앞으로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자, 삼월 중반까지는 비트코인이 정말 강했었는데 지금은 계속해서 박스권 횡보가 진행 중이죠. 자, 그리고 일단 굉장히 인위적으로 보입니다. 구천오백만 원 기준으로 양음 양음 계속해서 반등을 했다가 내렸다가 반등을 했다가 내렸다가 하고 있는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죠. 먼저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지금도 여전히 비트코인은 과열권이에요. 네, 과열권이기 때문에 약간 식혀주는 과정, 조정 과정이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이 조정의 폭도 작을 수밖에 없고, 자, 이후에는 강하게 칠 수 있는 그런 상황 나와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제가 내려가는 차트를 말씀을 드렸었죠. 자, 계속해서 내려가는 차트들은 이 저가를 갱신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가를 계속해서 크게 깨는 흐름이 나와줘야 하락 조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지금은 그냥 횡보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 알에스아이 수치가 아직까지도 주봉상으로 팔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팔십 이후부터는 과열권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금만 지나간다면 과열권이 해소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흐름은 지난번처럼 이런 식으로 역삼각 수렴된 후에 강하게 한번 더 치고 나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종목 주봉 차트 보면서 이 전체적인 종목의 모습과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종목 주봉 차트부터 보면서 이 자, 이제 바로 종목 주봉 차트 보면서 이 전체적인 종목의 모습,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아발란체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도 이때죠. 자, 이때 십사만 칠천 원까지 갔었던 종목입니다. 자, 업비트 상장 이전 시점부터 보게 되면 엄청난 상승을 했던 종목이고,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크게 떨어져서 다시 올라오고 있는 종목들은 지금 시점에서 꼭 보셔야 된다. 자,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위치에 대한 파악이 중요한데요. 자, 엘리어트 파동을 통해서 현재의 위치를 대략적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엘리어트 파동은 상승 파동상 상승 오 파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 이후에는 기본적으로 하락 삼 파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아발란체에 적용을 하게 되면 상승 일, 이, 삼, 사, 오 파, 작년까지 상승 파동 상승 오 파가 끝났고요. 한번 하락 삼 파를 거쳐서 다시 한번 상승 오 파. 자, 다시 한번 끝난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계속해서 이어지는 하락 파동, 그 하락 파동 중에서 하락 일 파는 완성이 됐고요. 하락 이 파를 거쳐서 삼 파까지 완료가 되어야 좀 더 편안하게 접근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아발란체는 기본적으로 이 연두색 선인 오십 선, 그리고 볼린저 밴드 중심선, 자, 여기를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일봉을 통해서 보시게 되면 이 연두색 선 기준으로 정확히 쌍바닥 그려주고 나서 강하게 들어 올려줬죠. 자, 그리고 이때도 신호를 줬습니다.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깨지 않겠다는 신호 여러 차례 나와줬고요. 자, 그런데 현재 구간 어떻습니까? 자, 이때 깼죠. 이때 깨고서 살짝 다시 들어 올리는가 싶더니 또 깼습니다. 자, 그러면은 추가적인 하락을 생각하셨어야 됩니다. 자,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격대는 사만 육천 원. 자, 이 저점 자리죠. 자, 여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은 이 종목은 반등이 거의 없이 거의 한 달 내내 밀렸다는 것이고요. 그러면서도 직전 고점 대비해서 벌써 자, 오십 퍼센트나 밀린 상황입니다. 오십 퍼센트 정도면은 충분히 크게 밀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는 정말 내려올 만큼 내려왔다고 봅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이 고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이 육십육 퍼센트 떨어진 시점부터 반등과 함께 추세 전환이 가능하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현 시점부터 모니터링이 집중적으로 필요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해서 사십사 퍼센트 정도 밀렸을 때부터 상승 파동이 강하게 나와 줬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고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나 밀린 이 시점부터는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이런 매수 맥점의 시점들 다 말씀드렸지만 이런 매수 맥점 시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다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